딱 요때쯤 육, 칠 세, 팔 세 그 정도. 조금 더 크면 뭐 할 수는 있죠. 근데 그 포텐셜이 점점점 떨어지는 게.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치과의사 오희정입니다.
네, 오늘 제가 궁금한 건요. 교정 치료에 대해서 궁금한데 이 치아 교정이 정해져 있는 나이가 있나요? 아니면 아무 때나 해도 괜찮은 건가요?
그 교정의 케이스에 따라 이때 하면 좋은 교정이 있고 이때는 못하는 교정도 있고 아무 때나 해도 되는 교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판단하기가 사실은 어렵죠. 어렵기 때문에 이제 보통은 저희가 육 세, 칠 세쯤? 칠 세쯤에는 늦더라도 와서 교정과 전문의하고 부정교합 여부에 대해서 상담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고, 음, 근처 소아치과에서도 보통 많이 이제 지금 교정이 꼭 필요한지 이런 것도 많이 보고 또 교정과로 보내주시는 경우도 있으세요. 그래서 이제 육, 칠 세 고 어린 시, 시기에 무슨 교정을 할까 싶지만 그때 딱 해야 좋은 교정이 있습니다. 어떤 교정인지 아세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그 시기에는 치아에 삐뚤거리는 건 아예 보지 않아요. 치아는 그냥 뭐 조금 삐뚤거리거나 뭐 공간이 있거나 이런 거는 별로 신경 쓰실 필요는 없는데, 음, 그때는 보통은 유치열기잖아요. 뭐 영구치가 나봤자 몇 개 정도 나와 있는 시기인데, 가장 중요한 건 이때는 턱의 정렬이에요. 턱의 정렬. 아래 턱이 너무 앞으로 나와 있지 않는지, 아니면 아래 턱이 앞으로 별로 나와 있지 않다고 부모님들은 느끼시는 경우도 있는데, 이제 입안에 와서 검사를 해보면 윗니랑 아랫니가 이렇게 거꾸로 물리는 치아들이 이제 여기 와서 발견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걸 알고 오시는 분도 계시지만, 그랬을 때 우리 아이는 주걱턱이 아니에요 라고 오셨는데 육, 칠 세 때 이렇게 거꾸로 물린다. 그러면 그거 넘겨줘야 돼요. 그걸 안 넘겨주면 이렇게 붙잡고 아래턱이 윗니를, 위턱을 이렇게 가두어 버리게 되면 위턱이 그때는 많이 성장을 해줘야 되는 시기인데 그걸 성장하지 못하게 얘가 막아버립니다. 그러면 위턱이 성장할 시기에 못 성장했죠. 그런데 아래턱은 나중에 사춘기 성장해서 키가 다 클 때까지 아래턱은 계속 크거든요. 그러면 이때 이미 거꾸로 물렸다면 크면서 더 거꾸로 물리는 주걱턱이 발전을 하게 돼요. 그래서 나는 지금은 별로 안 튀어나왔어요, 나중에 볼게요 하시지 마시고, 그때는 어느 <laughs> 전국의 교정과 선생님이라도 아이가 협조가 가능하다면 대부분 교정치료를 시작하라고 하실 거예요. 뭐 지금 정말 교정치료가 협조가 안 되는 아이라고 하면 조금 시간을 늦, 늦게 보실 수는 있겠으나, 교과서적으로는 정석적으로는 그냥 바로 이렇게 위턱의 성장을 방해하지 않도록 아래턱이 거꾸로 물리는 걸 풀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턱의 정렬 문제에서 이 주걱턱뿐만이 아니라 비대칭 문제, 그리고 이 비대칭 문제는 마찬가지로 아래턱이 위턱에 대해서 똑바로 있지 않고 이렇게 어느 한쪽으로 이렇게 틀어져서 물리는 경우를 말하는데, 이런 경우는 나중에 중고등학교 때 와서 이거 턱 교정해 주세요 하면은 그땐 못 해드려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차라리 더 있다가 성장이 끝나고 나서 안면 비대칭 같이 교정하시고 싶으시면 양악수술을 그때는 하셔야 돼요. 그런데 이렇게 옆으로 삐딱하게 물려도 양악수술 없이 교정할 수 있는 시기가 딱 요때쯤 육, 칠 세, 팔 세 그 정도. 조금 더 크면 뭐 할 수는 있죠. 근데 그 포텐셜이 점점점 떨어지는 게 더 할 수는 있어요. 해볼 수도 있고 시도를 할 수는 있는데, 결국에는 이 주걱턱 교정이나 비대칭 교정 같은 경우는 아래턱의 성장을 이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턱이 어, 주걱턱 교정은 위턱의 성장을 좀 더 촉진해 주는 거고, 비대칭 같은 경우는 아래턱을 좀 더 이쪽으로 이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이쪽 방향으로 성장해 라고 가이드를 해주고, 그러면 아이들이 거기에 맞게 턱이 성장해주면 비대칭 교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렸을 때 하면은 성장할 여력이 많이 남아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따라서 성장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완전히 이쪽은 이렇게 물리고 이쪽은 이렇게 물리고 위에 턱도 얘는 이렇게 내려오고 여기는 위로 올라가고 이렇게 많이 안 좋잖아요. 위에 턱이 이렇게 삐뚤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물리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비대칭이 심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위, 위턱이 이렇게 떨어진 상태에서 아래턱이 반대로 물리는 이런 비대칭을 가지고 온 친구란 말이에요. 이 어린 친구인데 교정치료를 해줄 수 있을까, 이 어머님과 이제 협조도가 어떨지를 얘기를 했을 때 어머님이 보시기에는 아이가 잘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지금부터 그냥 시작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해서 이 치아를 이 뭐 이제 페이스 마스크 치료도 하고 여러 가지 다른 치료들을 하면서 이 중에 이제 일환으로 이제 시리즈로 이런 장치도 쓰고 이런 장치도 쓰고 장치를 여러 번 이제 비대칭 친구들은 장치를 여러 개 쓰게 돼요. 그래서 그냥 통상적인 주걱턱, 아래턱을 넣는 것보다 옆으로 틀어진 경우가 치료하는데 기간도 훨씬 오래 걸리고 장치도 많이 쓰기 때문에 비용도 더 많이 책정되는 게 그렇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똑바로 잡았죠. 잡고 나서 이제 영구치가 하나 내려오고 얘도 이제 내려와야 되는 뭐 그런 상황인데, 그렇게 했을 때 이렇게 어린 친구들에서는 삐뚤어진 턱이 똑바로 돼요. 이게 가능합니다. 수술이 없이. 그러면은 아이 입장에서는 사실 비대칭 교정 치료가 뭐 일 년 반, 이 년이 걸리더라도 나중에 수술을 할 가능성을 확 줄여주고, 혹은 수술을 안 하게 되거나 수술을 하더라도 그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훨씬 유리한 상황이 되죠. 그래서 이런 비대칭 교정이라든지 주걱턱 교정은 어릴 때 하는 것이 좋다.
그렇게 이제 어릴 때 꼭 해야 되는 교정에 대해서 이제 주걱턱과 비대칭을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무턱 교정은 음, 사실은 그렇게 막 어릴 때 하는 교정은 아니에요. 조금 더 크고 나서 초등학교 고학년쯤 그때쯤 이제 시작을 하는 교정인데, 무턱 교정 중에서도 아이들이 윗니가 좀 많이 뻗어져 가지고 앞니가 톡 튀어나와서 넘어지면 부딪힐 것 같은 아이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사실 좀 초등학교 고학년 전에도 이 치아가 너무 튀어나와서 힘든 친구들, 아랫입술이 너무 위로 말려 들어간다든지 윗입술이 뻗어져서 보기가 너무 싫다든지 하면 좀 조기에 개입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게 아이의 그런 정서적인 면에서나 어머님들의 또 그런 심리적인 면에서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고요. 실제로 무턱 교정이 턱을 전진하는 거는 좀 더 성장을 한 다음에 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그리고 그냥 턱에 전혀 문제가 없다, 치아가 삐뚤거리기만 한다, 그러면 사실 그렇게 뭐 시기가 크리티컬하지 않아요. 그래서 뭐 초등학교 고학년, 뭐 오, 육 학년쯤에 영구치가 다 나왔다라든지 맨 뒤에 영구치가 지금 나오고 있다라든지 그러면 그때쯤 같이 시작을 해도 되고, 우리 아이는 아직은 양치를 자기가 잘 안 챙겨 해요 하면은 뭐 꼭 초등학교 육 학년이 아니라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친구는 치령이 너무 느려서 칠 번 치아가 나올 때 조금 시간이 걸리겠다 하면 일부러 좀 미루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이제 아이들이 공부를 많이 또 신경을 요즘 어머님들이 많이 쓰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학업적인 면에서도 뭐 중학교 일 학년쯤 시작하면 중학교 이, 삼 학년쯤 끝날 테니까 그래서 그때 하시는 경우도 많고요. 어떤 친구는 엊그저께 고삼인데 이제 교정 시작해도 될까요? 하고 왔어요. 그래서 제가 <laughs> 보냈습니다. 지금 수능 보기 전 오, 오 개월 전인데 지금 시작하시면 힘들지 않으시겠어요? 하고서는 수능 끝나고 시작하시죠 하고 이렇게 보내기도 했는데, 사실 뭐 고등학교 삼 학년 여학생이면 이미 성장도 끝났고 뭐 오 개월 차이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양치만 잘 하시고 계시다가 차라리 수능 다 끝나고 스트레스 안 받을 때 그때 시작하시는 것도, 그때의 시기에서는 차라리 늦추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그런 생애 일정 면, 예, 생애 주기 면에서 그게 유리할 수도 있죠. 그런데 뭐 십 대 교정과 이십 대 초반 교정이 사실은 뭐 아예 똑같냐? 그렇진 않아요. 무조건 십 대 때 하는 게 유리하긴 한 게, 음, 충치의 그런 위험성을 제외하고 내가 양치를 잘한다는 가정하에는 십 대 때 교정을 하게 되면 이십 대 때 하는 것보다 이 블랙 트라이앵글이라고 하는 이 치아 사이 공간이 발생할 확률이 확 줄어들어요. 이 삐뚤빼뚤한 치아를 펴고 났을 때 잇몸이 자라 내려와야 되는데 그 잇몸이 자라 내려오는 게 십 대 때 더 잘 되는 거죠. 그래서 성인 교정에 비해서는 십 대 교정이 그런 생물학적 측면에서 좀 유리하다.
그리고 교정치료 자체가 이 머리에다 힘을 주면 결국 속안에서 치아의 세포 반응을 이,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이 치주인대 세포들이 좀 더 쌩쌩한 그런 십 대 때 교정하는 게 어른이 교정하는 것보다는 훨씬 유리하겠죠. 그래서 어, 보통은 학생 때 교정치료를 많이 하게 되고요. 근데 나는 그 시기를 만약에 놓쳤어요. 중고등학교 때 너무 공부하느라고 바빴고 고등학교 수능 끝나고서 또 대학교 가느라 바빴고 군대 가느라 바쁘셨어요. 그럼 성인이 돼서 교정을 할 수 있는데 그때 다만 그런 블랙 트라이앵글 가능성이 높아진다 정도를 이해하시면 되겠고, 조금 더 이제 이제 나이가 조금 더 드셔서 뭐 사십 대, 오십 대 교정을 이제 제가 혹시 권유를 드리는 경우에 저도 이제 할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 나이 때는 하기가 너무 늦었다고 환자 본인 스스로 아예 교정에 대해서는 나는 하고 싶지만 못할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어, 제가 그 교정을 권유드리는 분들의 이제 카테고리에는 일단은 나이가 있으셔도 어느 정도 연세가 있으셔도 잇몸이 튼튼하시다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당뇨로 인해서 너무 잇몸이 치주질환이 안 좋아졌다든지 여러 가지 다른, 어, 복합적인 그런 그 전신질환이 있으시다든지 하는 게 아니라면은 그냥 건강한 중년, 장년 분들께서는 잇몸 관리만 잘 하시면 사실 교정치료가 못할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사십 대 후반의 여성분도 제가 사실은 교정치료를 권유드렸어요. 근데 권유드리고서는 지금 나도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좀 걱정을 하셨는데 하고 나서는 사실, 어, 하길 잘했다 이렇게 좀 웃는 것도 훨씬 더 자연스럽게 웃으실 수 있게 됐고, 또 어떤 분은 어, 칠십 대 분이셨는데 턱관절이 아프셔서 오셨어요. 그래서 턱관절 치료를, 저는 이제 턱관절이 아파서 오셨으니까 턱관절 치료만 했죠. 근데 사실은 이분도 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치아 교정 치료를. 그래서 나중에 약간 수줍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내 나이에 이게 가능할까요? 물어보시는데 이분 또 잇몸이 괜찮았어요. 그래서 어, 잇몸이 괜찮으시면 칠십 대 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해서, 다만 블랙 트라이앵글은 발생합니다. 이건 어쩔 수 없으실 거예요 했는데 환자분이 그래도 괜찮습니다 해서 진행을 했죠. 그래서 사실 블랙 트라이앵글은 말씀드린 대로 발생을 했어요. 하지만 환자분은 전반적인 이 스마일 라인이 개선이 많이 됐기 때문에 웃는 것 자체도 처음에는 잘 밝게 못 웃으시다가 이제 어, 난 이제 너무 만족한다고, 요 사실 요렇게 좀 보이는 거는 상관없고 이게 평생 좀 가슴에 묻어두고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나서 저도 참 환자분이 만족하실 때 기분이 좋고, 이렇게 좀 연세 있으신 분들도 너무 주저하지 마시고 일단은 내 잇몸 상태가 괜찮은지 교정이 가능한지 한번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원장님, 그 블랙 트라이앵글을 잇몸 재생주사로 좀 채울 수는 없는 건가요?
아, 요즘에 그 블랙 트라이앵글 치료 방법이 이제 많이 개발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은 음, 교과서적으로 실린 정도의 내용은 아니지만 이제 잇몸을 재생하기 위한 그런 필러라든지 이런 걸 사용을 해서 블랙 트라이앵글을 메우는 시도들이 이제 세미나에서 이제 많이 발표가 되고 있고요. 저도 그런 쪽에 관심이 많아서 듣고는 있는데, 그게 뭐 아직은 그렇게 오피셜하게 이 필러, 필러라고 하는 거를 오피셜하게 잇몸에 이제 채워 넣는 게 교과서에 나온 건 아닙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렇게 많이 연구가 되고 있다. 우리나라 또 의료진들이 얼마나 또 공부를 열심히 하고 발-, 연구를 하시겠어요? 그래서 지금 서울대 교수님도 그거를 많이, 음, 연구를 하고 계시고 그걸로 또 세미나도 강의도 많이 하시는 걸로 제가 지금 알고 있는데, 저희도 그래서 그런 쪽으로 좀 더 저도 연구를 하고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어, 이쯤 돼서 이제 소개를 해도 되겠다 하면 저도 언젠가 다시 그걸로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어, 필러, 필러로 잇몸을 채우는 방법 말고 전통적으로 블랙 트라이앵글을 감소시키는 방법은 있습니다. 이 블랙 트라이앵글이 생긴 원인 자체가 이 치아가 이 직사각형이 아니라 약간 사다리꼴이라서 그 주변에 이제 잇몸이 메워지지 않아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이 치아의 형태를 살짝 좀 더 직사각형으로 만드는 거죠. 완전히는 아니지만. 그래서 이 블랙 트라이앵글이 생긴 주변을 치간삭제술이라고 해서 치아를 살짝살짝 갈아서 그 공간을 메우면 이 보였던 블랙 트라이앵글이 좀 작아지는, 완전히 없어지지 않더라도 감소하는 그런 효과를 노릴 수 있어서 블랙 트라이앵글 술식에서는 쓰-, 사용해 볼 수 있는 게 치간삭제술, 그리고 레진으로 공간을 메우는 방법, 아예 크라운이나 라미네이트를 하는 방법, 이런 게 이제 고전적으로 사용이 되던 방법들이고, 거기에 요즘에는 이제 잇몸 필러들이 연구가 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저도 혹시 더 좋은 소식이 있으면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장님 오늘 말씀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